안녕하세요. 칠월의 마지막 날 아침 기도해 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환영합니다. 칠월 한 달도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수전절 기간에 있었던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수전절은 구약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주전 이 세기경에 성전을 다시 정결하게 한 사건을 기념하는 유대인의 절기입니다. 그래서 수전절이 되면 성전을 회복한 것을 기념하면서 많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였습니다. 이 수전절 기간에 예수님도 성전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성전 안에 있는 솔로몬 행각을 거니시던 중에 유대인들과 마주치십니다. 유대인들은 따져 예수님께 따져 묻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면 분명히 말씀해 주시오 라고 말이죠. 이 말이 단순히 궁금증을 표현한 것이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예수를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자 하는 질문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이들의 질문은 단순한 궁금증이라기보다 예수를 더 잘 알기 원하는 그런 궁금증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을 판단하고자 했던 의도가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어디 얼마나 잘났나 한번 이야기해 보라지. 한 가지 꼬투리만 잡혀봐 라 이런, 이런 식이었죠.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미 말했어도 너희는 믿지 않고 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으로 하고 있는 이 일들이 나를 증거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미 여러 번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메시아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수많은 표적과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음의 눈이 없었고 듣고자 하는 귀가 닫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이유를 이렇게 진단하십니다. 너희가 믿지 않는 이유는 내 양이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말이죠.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를 알며 나를 따르는 자들이다. 내 손에서 그리고 아버지의 손에서도 아무도 그 양들을 빼앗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때때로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왜 우리에게 그렇게 분명하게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더 분명하게 보여주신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을 것인데 말이죠 라고 말입니다. 사람들은 분명하고 확실한 것을 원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정말 분명하고 확실하게 보이는 것이 있다면 믿음이라는 게 필요할까요? 눈에 보이고 확실한 것이라면 아마 믿음이라는 것은 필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말하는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믿음은 단순한 지식이나 정보가 아닙니다. 믿음은 신뢰고요. 믿음은 순종이고 믿음은 관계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믿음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기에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것이기에 이 믿음이라는 것이 때론 너무 우리 삶을 흔들어 놓는다는 것입니다. 흔들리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삶의 문제들 앞에서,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죄의 유혹들 앞에서 우리는 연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늘 본문의 유대인들처럼 더 확실한 증거를 요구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연약하고 흔들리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가장 확실한 약속을 주십니다. 이십팔 절에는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내가 영원한 생명을 준다. 그래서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며 아무도 내 손에서 빼앗아 갈 수 없을 것이다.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아 갈 자가 아무도 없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아마 오늘 하루도 우리 앞에 놓여진 여러 가지 불확실성과 유혹들이 수없이 우리를 흔들고 의심하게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은 이런 연약한 우리들에게 괜찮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변함없는 한 가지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의 양이라면, 그의 음성을 듣고 따르고 있다면 그 손은 우리를 결코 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코 그분의 손에서 떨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 그 약속을 굳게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